장예순, 삼십팔 년 구월 이일생, 나이는 팔십다섯. 우리 국민학교 다닐 때 왕성극장이 있었다고. 그때는 조천 경기가 좋았다고. 사람들도 많고 인심 좋고 살기 좋았다고. 시방은 뭐 다 없어져갖고서 뭐 무슨 재미가 있나? 일거리 하나 볼 것도 없지.
이름은 김상대이고요. 생년월일이 천구백사십사 년 삼월 삼 일, 삼월 삼 일생입니다. 그리고 왕성극장을 접한 연도는 한 육십, 한 사, 오 년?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주 그냥 그때 그 당시는 아주 거기 가서 살다시피 했으니까요. <laughs> 예.
아, 왕성극장은 그때 때 장사들 잘 됐지요. 손님이 바글바글했지. 그거 그때 왕성극장 없은 줄을 말하면 거기 식당이 다 생긴 거라고요. 그래서 거기 유지가 되는 거지. 왕성극장이 없었으면 이거 유지 안 된다고. 형식 먹자 골목이 형이 된 거 아니요? 왕성극장 없어지고. 그래서 인구들 그때 많이 댕겼던 길이라.
어, 그 당시 왕성극장 하면은 조천 시내의 상권이라는 게 다 골리 밀집되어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뭐 식당이니 노는 장소가 거기밖에 없었어요. 이쪽에 뭐 권정통에는 뭐 중앙극장이라고 그 뒤에 생겨났었는데 그건 그 이제 그 후에고, 일단 왕성극장 그 당시가 거기가 제일 번화가 상권이었었습니다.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어요. 저는 그 당시 하여튼 뭐 영화 보는 것도 좋아하고 쇼 보는 것도 좋아하고 서커스니 뭐니 하여튼 하는 데는 다 쫓아다니며 보는 그저 그렇게 좋아했었거든요.
영화타가 많이 했지. 맞지.
그 당시 왕성극장에서 본 거는 맨발의 청춘, 또 옛날에 그 저기 정혜선 주연한 햇빛 쏟아지는 벌판, 동백아가씨 등등 하여튼 거기서 좋은 작품들을 많이 접했고, 맨발의 청춘 같은 거는 두 번, 세 번 리바이벌해서 계속 보고 그랬었어요. 그리고 쇼도 그냥 뭐 신성일 쇼, 남진 쇼, 그리고 신성일 저기 또 결혼해가지고 사랑의 앨범이라고 공연을 했었어요, 그 당시에. 그래가지고 왕성극장에 와서 하는데 거기도 또 쫓아가서 봤고, 그 정도 했었습니다.
매니아셨네요.
<laughs>
아버님도 그래도 혹시 한 가지라도.
저는 그 당시 기억으로 하여튼 이제 영화는 좋아했고, 그 입장권 살 돈은 좀 부족했고, 그래서 그냥 그 몰래 그 저기 그 화장실 창문으로, 창문으로 넘어서 들어가서 고- 영화도 보고 그러다가 또 나중에 또 그 직원한테 걸려가지고 또 끌려서 밖에까지 나오고 이런 경험도 있었습니다.
세비로 들어갔지. <laughs> 그건 생각나네, 그죠? 그리고 나중에 그 생각나네. <laughs>
다들 한 번씩 있으신가 봐요.
예.
네, 학창 시절이라. 그때 학창 중학교 다닐 때 뭐 그렇게 더 들어갔지. 몰래. 어, 막 들어갈 수가 있어? <laughs>
저는 뭐 그 당시 왕성극장 그 뒤가 이제 없어지고 그 뒤로는 이제 상권이 저쪽 침산동 쪽으로 넘어갔어요. 그래가지고 그 당시 이쪽에 시내 쪽으로는 어디 뭐 특히 가서 관람할 공간도 없고 저 예술회관에 문화예술회관 거기에서 이제 뭐 국악 공연이라든가 무슨 있었으면 빠지지 않고 쫓아다니며 관람하고 합니다.
그럼 지금도 자주 찾으시나 보네요, 문화 공연을.
예, 공연 있으면 꼭 안 빠지고 다닙니다.
시간 떠오르면 참 좋았지요. 거기 이제 상권이 좋아갖고서 뭐, 응? 거기 가서 노는 게, 그 아니면 놀 데가 없었어요.
그러면 나에게 왕성극장은 땡땡이었다. 이렇게 하시면 뭐라고 얘기하실 수 있을까요?
땡땡이라고 할 수 있죠. <laughs> 예, 좋다고.
<laughs> 아, 땡땡이. <laughs> 뭐 이제 신세계다, 뭐 별천지다 이렇게 얘기해 주신 분도 계신데 아버님은 혹시
거기가 최고 좋았지요.
이거 좋은 곳이었다.
야, 뭐, 우리 그때 추억이는 시장 최고 좋았지요. 뭐, 그런 추억이 없지요.
저 왕성극장 하면은 떠올리는 게 일단 그때가 제가 청소년 시절이었었거든요. 그때 거기서 이제 첫사랑도 거기에서 만났고 영화에 가서 만났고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아주 별천지였었어요, 거기가.
원래 뭐,
첫사랑이었네요, 왕성극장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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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그럼 나에게 왕성극장은 첫사랑이었다.
첫사랑,
이렇게 한마디.
나에게 왕성극장은 연애하는 장소였다.
첫사랑이었다. <laughs>
<laughs> 괜찮아요?
네, 네. 감사합니다. 네.